서울은 흐린 하늘에 진눈깨비가 날리고 있습니다. 오전에 비해서 눈의 강도가 많이 약해진 상태인데요. 하지만 퇴근길 무렵에는 또 다른 눈구름이 유입되면서 서울에도 최고 3cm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이미 많은 눈이 내려서 길이 무척 미끄러우니까요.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내린 눈의 양을 살펴보면 동두천 생연동에 5.5cm의 가장 많은 눈이 왔고요. 철원 갈말읍에 4cm, 서울도 2.4cm의 적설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눈구름이 유입되면서 3시 무렵 다시 눈이 시작되겠습니다. 눈은 퇴근길까지 이어진 뒤 늦은 밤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예상되는 눈의 양은 강원 산간에 최고 5cm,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과 영서에 1에서 3cm고요. 충청과 경북 북부 내륙, 제주 산간 지역에는 1cm 안팎의 눈이 예상됩니다. 추위 속에 내린 눈이 얼어붙어서 이면도로를 중심으로 길이 무척 미끄럽습니다. 호주머니에서 손을 빼고 걸어주시고요. 굽이 낮고 폭이 넓은 신발을 착용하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암동 야외 스튜디오에서 YTN 권혜인입니다.